지난주에 우리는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요, 해 아래, 즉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없이 추구하는 모든 종류의 성공과 쾌락은 헛되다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특별히 솔로몬은 인간이 이 땅에서 수고하고 노력을 하는 최고의 그 경지, 성취에 도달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이 죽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이 다 헛될 뿐이다라는 것을 치밀한 진리 탐구 결과 알게 되었고, 그 알게 된 것을 우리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난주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을 살 것을 결단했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에게 재물과 부요와 존귀와 자녀와 장수를 부족함 없이 허락해 주셔서 누리도록 하셨는데, 우리 사람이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심령의 낙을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근본적으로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않고서는 결국은 우리 인생의 공허, 허무의 문제를 극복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게 타락한 본성 때문에 그런지 자꾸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 이상의 욕심, 탐욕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잘못된 방향으로 우리 마음속에 공허 또 허무를 채우려고 더 많은 일, 더 많은 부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본들 계속해서 그 마음의 공허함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허무가 더 심각하게 더 깊어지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사람들은 이것을 깨닫고 돌이키지 못하고 자꾸 헛된 방법으로 자신의 허무와 공허함을 채우려고 하는데, 이것이 인간 안에 있는 어리석음이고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오늘 전도서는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다 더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솔로몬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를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6장 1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아멘. 전도사 자신이요, 해 아래에 한 가지 불행한 일을 보았다라고 고백을 함으로써 1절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불행한 일이다라는 것은요, 전도자가 자주 반복해서 사용하는 단어인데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허무에 사로잡히게 하는 요인을 불행한 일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것이 1절 마지막에 보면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함으로써 우리 사람에게 매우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무겁게 하는 것을 원어로 보니까는요, 무겁다라는 의미도 있기는 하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일반적이고 흔한 것이다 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것을 종합해 보면은요, 인간 사이에서 나타나는 어떤 불행한 일들이 사람으로 하여금 무겁게 하는데 이것이 흔하게 보편적으로 자주 반복해서 일어나는 일이다라는 설명입니다. 그러면 우리 사람을 불행하게 하는 일이 무엇이냐? 그래서 사람의 마음으로 하여금 무겁게 하는, 자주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에 2절에 아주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제가 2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아멘. 전도자가 본문에서 말하는 무겁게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허락하심으로 인하여 재물과 부요와 존귀와 같은 보편적인 복을 받아 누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연약함, 어리석음, 또 이 땅에 일어나는 어떤 모순들로 인하여 그 모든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데 이것이 우리 사람에게 일어나는 불행한 일이다, 무겁게 하는 것이다 라는 설명입니다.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어떤 사람은 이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원어로 보면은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정말 너무나도 귀하고 보배롭고 존귀한 인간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이 하셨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요, 물질적인 것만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서, 마음, 감정, 의지, 이 모든 방면에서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은 복을 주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강압적으로 그것을 누리지 못하게 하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부조리와 사람의 타락으로 인한 제어하지 못하는 사람 안에 있는 욕심이, 탐욕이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스스로 감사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게 하고, 우리 안에 있는 제어되지 못하는 탐욕이 또 다른 것을 찾아 갈망하게 함으로 그 인생이 허무해지게 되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셨다라는 의미이지, 하나님께서 주시긴 주셨는데 강압적으로 그것을 누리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간이 이 모든 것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텐데 몇 가지만 좀 살펴보면은요, 가장 먼저는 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경험하게 되는 질병, 걱정, 환난, 돌연사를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모두가 오랜 시간 수고해서 많은 부를 얻었어요. 그런데 현대의학으로 해결할 수 없는 질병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랫동안 수고해서 얻은 이 부를 내가 누리지 못하고 질병으로 인하여 죽게 된다. 이런 예가 얼마든지 있다라는 겁니다. 혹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많은 부를 얻었는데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했다던가 어떤 사고를 당해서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아무리 수고해서 그 모든 것들을 모아본들 내가 누리지 못하게 되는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이 땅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억만장자가 되었는데 오히려 그 돈 때문에 걱정과 불안이 많이 쌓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어떤 사람이 복권에 당첨이 됐어요. 천문학적인 당첨금을 받았습니다. 주변에서 막 도와달라고 그 돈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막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으니까는 불안한 거예요. 걱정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정이 깨지고 정상적인 삶에서 이탈하는 경우를 우리는 얼마든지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 복권에 당첨되고 난 이후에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보다요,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일순간에 이렇게 많은 부를 얻었다라고 한들 그것이 자기 것이 되지 않고 자기 것으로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이 땅 가운데 얼마든지 있다라는 겁니다. 또는 스스로 누리지 못하는 성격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과거에 우리 어르신들은요, 정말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해서 부를 얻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부를 대부분 자기를 위해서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사용하냐면은 대부분 자녀들을 위해서 사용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본인들은 먹을 것 안 먹고 입을 것 안 입고 정말 가난을 감수해 나가면서 돈을 벌었는데 그것을 다 자녀들 위해서 쓰는 거예요. 연세가 많이 들어서도 그것 자기를 위해서 잘 쓰지 못하고 다 유산으로 물려주고 이 땅의 삶을 마감하는 경우를 보잖아요. 아마 그런 경우도 아마 솔로몬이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준비되지 못한 채로 얻게 되는 물질도 오히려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앞서 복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나라는요, 원유가 그 땅에서 발견이 된 거예요. 국민 전체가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국민들의 삶의 질은 떨어지고 국민들이 황폐하게 되었다라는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순간에 이와 같은 부를 얻었다라고 해도 그것이 나의 것이 되지 못하고 내가 누리지 못하는 경우는 얼마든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개인의 어리석음과 탐욕을 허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충분히 만족하고 감사하고 그것을 또 하나님의 나라에서 흘려보내면 충분히 행복을 누릴 텐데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은 것을 주셨지만 그 모든 것들이 감사가 되지 않는 거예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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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참 우리 사람이 희한하게도요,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할 만큼 내 안에 제어되지 못하는 욕심, 탐욕들을 안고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보다는 더 많은 것을 자꾸 추구함으로 허무해지는 거예요. 허망해지는 거예요. 그런 경우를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잠언 30장 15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암만 베풀어주고 채워주어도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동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요, 전도서 5장 10절 말씀 보니까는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억만장자와 인터뷰를 하는 기사를 보면은요, 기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억만장자에게 도대체 돈을 얼마나 벌면 행복하시겠습니까? 언제쯤 만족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억만장자 대부분이 나는 지금 내 삶에 만족합니다. 충분히 풍요롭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은요, 조금만 더요. 조금만 더 벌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억만장자라고 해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부로 인해서 100% 만족하고 행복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시간이 오래 되었지만 제가 참 지금도 좀 특이하게 기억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요, 제가 전도사 시절에 참 가난했거든요. 부하지 않았어요. 근데 결혼하고 시간을 지나다 보니까 저희 집에 차가 생겼어요.
중고지만 티코가 생겼어요. 가난하다라고 말을 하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 집에 티코가 있는 거예요. 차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난하다라고 말하는 전도사님들 주변에 보니까는요, 웬만하신 분들은 다 차가 있네요. 자기 집은 아니지만 월세방이라도 자기 집이 있어요. 그래도 하루 한 끼, 두 끼, 세 끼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는 삶을 살아가더라고요. 그럼 성경에 보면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어도 만족하고 감사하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도 과거에는 나는 전도사다, 나는 가난하다라는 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하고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좀 월급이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그 기준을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서 만족감과 행복감이 달라지거든요. 근데 여러분 설교를 들으면서 제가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가 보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생각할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이 기준이 다 다르다 보니까 목사님, 저는 목사님이 말하는 그 만족한 기준에 조금 부족해요. 조금만 더 있어야 되는 게 사실이에요, 현실이에요. 그럼 그렇게 채워주시는 분은 만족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님, 제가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조금만, 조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럼 이동 목사님이 설교할 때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교회 집사님이 집을 갖는 것이 소원이었대요. 집을 얻었는데 화장실에 하나 있는 집을 얻은 거예요. 가족들이 좀 있으니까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을 갖는 것이 꿈이 된 거예요. 어느 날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을 가졌는데 그것도 부족한 거예요. 화장실이 세 개 있는 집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평수가 넓어지는 거잖아요. 세 개 있는 집을 가졌는데 만족하느냐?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의 인생의 최대의 목표가 화장실 많은 집을 얻는 것인가? 그게 그분의 최대 인생의 목표인가? 그건 아닐 거잖아요. 사실은 그거 추구하다가 그것도 얻었는데도 만족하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인간의 죄로 인하여 내 마음속에 욕심이, 탐욕이 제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컨트롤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복과 은혜를 주셨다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족합니다, 행복합니다, 이렇게 반응을 해야 되는데 내 안에 있는 욕심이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탐욕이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고개가 감사로 돌아가지 않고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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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은 것으로 자꾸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족하지 못하니까 그 마음이 공허하잖아요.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채워지지 않는 부로 인하여 인생이 허무해지잖아요. 그렇게 인생이 계속해서 불행, 불행, 불행으로 치달아가는데 이것이 참 헛되고 허망한 것이다 라고 솔로몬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2절 중반절에 보면은요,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러면 내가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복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내 안에 있는 탐욕이 만족함, 감사보다 더 크구나라는 것을 빨리 깨닫고 돌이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다른 사람이 누구냐면은요, 낯선 외국인, 이방인, 객 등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의 풍속에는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반드시 그 부를 부모님이 자녀에게 유산으로 물려줬고요, 자녀가 없는 경우에는 친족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낯선 이방인들에게로 그 재산이 가는 경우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악한 병은 비참한 재난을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그럼 오늘날 이와 같은 일이 얼마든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부를 모아놨는데 보증 한번 잘못 서서 다 날아가는 거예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보이스피싱, 열심히 모아놨는데 어르신들이 막 전화 받고 막 어디서 막 전화 가서 돈을 보내야 되니까 막 수천만 원을 보내는 거예요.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엄청난 사기를 당하는 경우, 잘못된 투자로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경우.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된다고. 실제 돈을 가지고 가짜 돈, 비트코인을 사서 실제 돈을 잃어버리니 이해가 안 된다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오늘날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신이 일평생 모은 것을 다 잃어버리는 경우를 얼마든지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많은 부를 얻어도요, 내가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다 흘러나가고 다른 사람 주머니에 들어가게 되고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대단히 악한 병, 사악한 질병, 비참한 재난이 일어나고 있다. 이것이 이 세상의 부조리로 인하여 나타나는 결과다라고 솔로몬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3절 말씀 보니까는요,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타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그러면 많은 자녀를 가지고 장수하는 것, 자녀가 많다, 장수한다라는 것은요, 성경이 말하는 대표적인 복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100명의 자녀를 낳고 장수하면은요, 하나님께 큰 복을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100명의 자녀를 낳았다라는 것은요, 정확하게 100명을 낳았다라는 그런 의미보다는 사람이 후손을 많이 낳았는데 그 후손이 또 다른 후손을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문이 번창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큰 복입니까? 또 장수의 복을 받았대. 여러분, 우리나라가 평균 수명이 얼마나 많이 늘어났습니까? 옛날에는요, 60이 되면 마을에서 잔치를 벌여줬잖아요. 요즘은 60 되면 명함도 못 내밀어요. 80은 좀 넘어야 90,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수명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는데 여러분 감사하셔요? 여러분 행복하셔요? 어떤 것 같으셔요? 쉽게 대답이 안 되지요. 이상하지요. 옛날에는 단명해서 좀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뭐 불로장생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실제로 막 수명이 막 많이 늘어났거든요. 이것 때문에 내 마음속 깊이 하나님 앞에 감사가 되는가? 이게 또 고개가 좀 약간 갸우뚱해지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자녀의 복도 주시고 장수의 복도 주셨는데 왜 그게 내 마음속에 실제로 감사가 안 되냐는 거예요. 그 늘어난 수명이 내가 누리지 못하는 행복이 되어 왜 그렇게 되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딱 맞습니다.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오래 살고 건강해야 돼요. 맞습니다. 하나님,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오래 살면서 돈도 많아야 돼요. 그래서 오래 살면서 놀고 먹고 막 행복하게 지내야지 그게 진정한 행복 아닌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수 자체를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 줄 믿습니다. 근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요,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정당하게 장례를 잘 치루어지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여러분, 과거에는요, 그 몸이 매장되지 못하면, 장례를 잘 치르지 못하면 큰 불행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특별히 타지에 가서 객사를 하게 되면 이게 어떻게 죽었는지도 몰라요. 또 이때 당시에는 타지에 가서 객사를 하게 되면 짐승의 먹이가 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장례를 치루는 것이 큰 복으로 여겨졌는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세월호 사건 이후로 막대한 재정을 투자하면서 반드시 그 시신 유해를 찾아야만 되는 이유는 이미 생명을 잃었지만 돌이킬 수는 없지만 장례라도 잘 치러 그 마음을 위로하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낙태된 아이는요, 생을 즐기는 시간을 잃어버렸지만 생에서 일어날 수 있는 고통의 시간을 피했거든요. 마땅히 이 땅에 태어나서 삶을 즐거워하고 행복해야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객사하게 되면, 장례도 치르지 못하게 되면 오히려 생에서 일어날 수 있는 고통의 시간을 피한 낙태된 아이가 더 복된 것 아니냐, 이런 설명입니다. 자, 이제 다시 서론으로 돌아가서 결론을 좀 내리면은요, 여러분, 우리 사람은 근본적으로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고는 우리 인생의 허무, 공허함을 이겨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이 제어되지 못하는 탐욕, 헛된 욕망을요, 반드시 컨트롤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성경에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으면 감사하는 마음대로, 말씀대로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복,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복을 받았고 하나님의 성품을 이어받을 수 있는 복을 받았고, 내가 이 땅에 살면서 그래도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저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들로 날마다 채워주고 계시다면, 여러분 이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6장 1절 이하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복을 주셨지만 누리지 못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누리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그것이 5장 후반부에 나와 있는데 제가 전도서 5장 19절 말씀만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셨을 뿐만 아니라 능히 그것을 누리게 하셨대요. 그것을 즐거워하게 하셨대요. 그것을 행복으로 경험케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그러니까 열심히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수고함에 대한 몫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을 통하여 얻게 되는 월급 생활비가 채워지는 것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상생활을 통해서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내가 생활비를 받게 되고 내 생활이 유지되는 모든 일련의 행동이 나에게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행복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6장 1절 이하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많은 복을 주셨지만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나와 있지만, 여러분 5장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재물과 부유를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사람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일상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많은 복과 은혜들로 인해서 여러분 만족하고 행복해 할 수 있는 삶. 그래서 감사가 행복의 열쇠이거든요. 감사함으로 인해서 이 연말에 행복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